이곳에 영혼을 사용해 나스레짐의 변장을 꿰뚫어 보도록.
가짜는 필멸자의 허세 따위.
고향에 아주 가까워졌다.
일, 이단이었다면 매우 즐겼을 작업이고 과연 어떤 운명을 맞이했으려나.
그분께서 죽을 수 있는 몸이며 실제로도 죽었다고 생각하는군. 양쪽 모두 아닐지도 모르지.
메달 없는 수학자라. 지금의 네 분노는 과거의 그림자에 불과하다.
네 녀석을 처리하는 건 내 분노만으로도 충분하다.
내가 이 악마들과 한편이었다니.
지금 그건 후회인가? 너답지 않군.
너희 돌숨결 놈들은 우리 모두를 찾지 못해. 우린 어디에나 있으니.
계속 적들의 발을 묶어라. 곧 계획이 완성된다.
아, 일, 이단의 잔챙이들 아닌가. 아네테로님을 대신해 안부를 전하지.
대상이 없습니다.
나락 방랑자 따라와라. 나머지는 죄악의 몰락지로 향하도록. 메달은 물론이고 말가니스의 머리카락까지 가져와야 할 것이야.
벌써
실리더스에서 참으로 멀리도 왔군.
가련한 필멸자여, 이미 늦었다. 내 가격이 그렇게 불만스러웠나? <laughs>
그래, 이런 곳에서 속죄를 하고 있었다 이거군. 잘 어울리는구나, 작은 왕자여.
왕자였던 시절은 끝난 지 오래다. 내가 견뎌낸 수많은 변화 중 하나지.
환영한다. 함께 파멸을 맞이할 동지여. 우린 무한하고 난공불락이며 수학자들은 날 따라오도록. 분노를 찾으려면 분노를 일으켜야 하는 법.
내 복수를 지체하지 않겠다. 지금 공격한다. 숱한 전사를 수확해봤기에 전쟁이 얼마나 덧없는지 잘 알지. 모습을 드러내라, 말가니스!
분노의 수확자 아니신가? 네 완연한 확신이 얼마나 그리웠는지. 이젠 영원히 사라지게 생겼으니 유감이로군. 나스리진, 저 여자의 송곳니를 가져와라.
말가니스, 우리가 적대할 필요는 없다. 함께 레벤드레스를 구원하고 너희의 추방을 끝내도록 하자.
애초에 추방당한 적도 없었다. 순진한 얼간이 같으니 전부 주인님의 계획이었을 뿐. <laughs> 네가 그 하찮은 메달에 집중하고 있던 동안 우리는 진정한 보상을 쟁취했지. 대영주님의 정수가 깃든 레모르니아다. 우리의 사명은 변한 적 없지. 우리는 영겁의 시간 동안 수많은 현실에서 주인님의 명령을 비밀리에 수행했다. 군단, 스컬지, 아르거스. 이 놀이의 모든 말들은 니놈들 손을 벗어났다. 이 놀이도 이제 끝에 다다랐지. 그 메달과 네 영역은 가져도 좋다. 대영주님의 야망 앞에서는 먼지에 불과하니 그저 복종하면 됐을 것을.
영웅은 썩 좋아하지 않아서 말이다. 이 생에는 고통이 필요하다.
오너라, 변화를 앞당기는 자여.
책무를 저버리지 마라. 레나탈이 메달을 다시 손에 넣었으니 벤티르가 새로운 인장을 벼려낼 수 있겠군. 그것으로 데나트리우스가 조바알에게 내어준 인장을 대신할 수 있을 터. 허나 경계를 늦추면 안 된다, 나락 방랑자여. 나스레짐의 귀환은 우리 모두에게 좋지 않은 징조이니.